송혜교가 한글날을 맞아 일본 우토로 마을의 한글 안내서 일만 부를 추가로 기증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송혜교가 안내서를 기증한 우토로 마을은 일제치하 조선인 강제징용을 상징하는 곳인데요. 이는 송혜교가 진행하고 있는 전세계 유적지 대상 한글 안내서 기부 캠페인의 일환으로 실시한 것입니다. 송혜교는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해 한글 안내서를 기부해 온 곳에 다시 기부를 하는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기부해 온 곳에 다시 기부를 하는 행사를 리필 프로젝트라고 하고 열일곱 곳이 대상입니다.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서경덕 교수는 배우 송혜교 씨와 함께 진행하는 전세계 한국 역사 유적지에 한글 안내서 기증을 또 진행하게 됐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서 교수는 두 분 덕분에 한국인 방문자가 많이 늘었고 한국어뿐만이 아니라 중국어까지 함께 안내서에 넣어줘 주변 중국인들에게 윤이사의 업적을 더 알릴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됐다는 말을 들었다고 자평의 글을 인스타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혜교도 매우 기뻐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서 교수는 팔 년 전 혜교 씨와 처음으로 의기투합하여 시작한 일이다라는 점을 강조하며 감개무량에 젖은 듯 했습니다.